네, 할렐루야. 레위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성담바와 함께 여러분 즐겁게 성경을 읽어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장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로 시작을 합니다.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아이를 낳으면, 자, 여인이 나옵니다. 여인이 여인이 임신하여서 자, 남자를 낳으면 며칠 동안 부정합니까? 이레 동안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다. 할례를 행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덟째 날에 포피를 베라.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포피를 벨 것이요. 자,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기다려 지내야 한다. 자, 삼십삼 일을 기다려야 된다. 그럼 아까는 며칠이었죠? 칠 일. 칠 일 동안 부정하겠다 이야기를 했죠. 자, 삼십삼 일. 그것이 지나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까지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아까는 남자를 낳았는데 지금 여자를 낳으면 두 이레 동안 부정하다. 그 다음에 육십육 일을 지내야 됩니다. 그러면 써볼까요? 십사 일이 나오고 육십육 일이 나옵니다. 네. 두 남자아이를 낳을 때하고 여자아이를 낳을 때하고 차이가 있죠. 자, 기한이 차서 여인이 번제를 드립니다. 항상 여기서 보면은, 어, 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여기 이렇게 자, 무엇이 부정한지 부정. 자, 그 다음에 정결법이 나오죠. 정결법. 정결법 이렇게 나옵니다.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속죄제를 드립니다. 이때 일 년 된 어린 양, 그리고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 집비둘기나 산비둘기. 그리고 마지막에 자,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자, 십삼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은 나병이 나옵니다. 나병. 네, 이 절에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서 색점이 생겨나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 여기서 이제 왜 나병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것이 나병인지 나병이 아닌지 그것을 판별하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자, 나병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돌아가라. 제사장. 제사장이 그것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죠. 제사장은 그 피부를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자, 자, 피부에 색점이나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둘 것이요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다시 진찰합니다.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않으면, 피부에 퍼지지 않으면 이레 동안 가, 한 번 더 가두는 것이죠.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관찰을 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그냥 일반적인 나병이 아니라 피부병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병인지 아닌지를 두 번 판별하는데 며칠이 걸려요? 십사 일이 걸립니다. 이레, 이레. 자, 그러면 그, 그 다음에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다. 그러니까 나병이 아니니까 정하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그 나병인지 아닌지를 이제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나병임이라.
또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구 절 보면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 들을 데려갈 것이요. 나병이 들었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흰 점이 돋고 흰색 점이 크게 있다는 것이죠. 털이 휘어져야 돼요. 거기에 생살이 생겼으면, 생살, 이 생살이 중요해요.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생살이 보이면 이제 나병이 확실해지는 거예요. 자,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 가서 정하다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피부에 오랜 나병입니다. 자, 자, 십팔 절부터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여야 된다. 종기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랬더니 그를 진찰하여 피부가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종기로 된 나병. 아까는 피부에 생살이 보이면 피부에 오랜 나병. 이것은 종기로 된 나병. 자, 그렇다면 이십사 절에 보면 피부가 불에 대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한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화상에서 생긴 나병. 그러니까 구분이 되죠? 피부에 오랜 나병, 종기로 된 나병, 화상에서 생긴 나병, 이 세 가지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십구 절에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 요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어요. 그럼 제사장이 진찰을 해야 됩니다. 야, 너 일로 와봐. 너 뭐 흰머리가 보이는데? 아니야, 흰머리가 아니었어? 머리에 뭐가 있어. 환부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일단 부정하다 할 것이요. 이것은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서 발생하는 나병이니라. 옴, 나병이에요. 삼십팔 절에 보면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이 생겼습니다. 곧 흰 색점이면 제사장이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
어루러기. 앞머리가 빠져도 이마 대머리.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것은 나병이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니라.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한 거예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 할 것은 그 환부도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사십오 절에 보면 나병 환자가 나병 환자로 이제 판명이 됐어요. 그러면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병 환자 첫 번째, 옷을 찢음, 머리를 푼다, 윗 입술을 가린다. 네 번째, 나는 부정하다 소리친다. 아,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자, 사십칠 절부터는요, 의복에 생긴 나병입니다. 곰팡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십칠 절에 보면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배나 털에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다. 자, 여기만 쳐볼게요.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이 곰팡이를 말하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라. 오십이 절에 보면 그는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살를지니, 불살라야 됩니다. 의복에 생기는 곰팡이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절 한번 보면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진단하는 규례니라.
재밌어요. 정결법이 나옵니다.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 자, 나병 정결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 규례. 제사장이 진영에서 나가 진찰을 합니다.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 중요해요. 정결한 새 두 마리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를 가져다가 한 마리는 흐르는 물에서 잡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는 자, 요걸 한번 쳐야 돼요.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는 자, 일곱 번을 뿌려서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아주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라. 어떻게 해요? 옷을 빨고 털을 밀고 몸을 씻어. 정결함을 받는 사람이 옷을 빨고 털을 밀고 몸을 씻습니다. 자, 일곱째 날에 한 번 더. 또 털을 밀고 옷을 빨고 물에 씻는다. 한 번 더 하죠. 칠 일 동안 털이 더 자란 거예요. 자, 여기서 퀴즈. 아까 너는 나병이다 라고 이렇게 진찰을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 맞춰보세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일곱째 날이 지나고 여덟째 날에 여덟째 날에 흠없는 어린 양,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 기름 섞인 소제물 기름 한 녹을 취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어떤 예물로 드리는가? 바로 속건제로 드려라. 요제로 삼아라. 속건제로 드리되 흔들어서 요제로 드려라. 그리고 어디서 드려야 됩니까? 바로 어, 거룩한 장소, 음, 거룩한 장소에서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 옆에다가 써볼 것이 있어요. 레위기에서 거룩한 것에 대한 범주, 거룩한 것의 범주. 자, 첫 번째가요, 거룩한 사람이 나오죠. 제사장, 그 다음에 거룩하게 된 사람.
자, 거룩한 의식, 제사가 나오죠. 자, 세 번째 거룩한 장소, 성소, 성소라고 쓸 수 있는데 거룩한 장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물건이 나오죠. 물건, 물체, 거룩한 물건. 네 번째, 거룩한 시기, 시간 나옵니다. 안식일과 절기들이 거룩한 시간입니다. 십사 절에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피를 취하여서 정결함을 받을 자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름을 또 취합니다. 기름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에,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요. 아직도 남은 것은 머리에 바르고 그를 위해 속죄하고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 여기서 뭘 드려요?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그가 정결하리라. 자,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가난하여, 이 가난했을 때 부분이기 때문에 중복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복된 내용은 또 건너뛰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제 집에 곰팡이가 아까 생기죠. 자, 어, 이거는 어디서 이렇게 해라 이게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너희 기업의 땅이에요. 기업으로 주는 땅, 그죠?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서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거든 이라고 제사장에게 또 말해야 됩니다. 집에 이제 곰팡이가 쓸면 제사장한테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제사장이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합니다. 자, 내가 갈 테니까 그 집을 비우십시오 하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집을 보는 거죠. 근데 그 집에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와 색점이 있어 벽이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 밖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합니다. 벽에 퍼졌으면 그 색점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고 집안 사방을 긁게 하여 그 긁은 흙을 성 밖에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라. 돌을 빼내어 성 밖으로 버린다.
자, 사십삼 절에 돌을 빼내고 집을 긁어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다시 재발하면 그 제사장은 다시 살펴보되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건, 이는 부정하다. 집을 헐고 모든 흙을 성 밖에 부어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모든 것을 고친 다음에 그 집을 사십구 절에 그 집을 정결하기 위하여 자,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를 흐르는 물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와 피와 흐르는 물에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지니라. 이게 이제 정결함을 이야기할 때, 정결할 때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 두 마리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자, 오십사 절에 보면 이 정결법이 나온 규례의 목적, 이는 각종 나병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어, 이제 부정과 정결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부정과 정결의 의미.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건강하지 못한 것. 두 번째는 질병의 저주. 자, 세 번째는 공동체 청결. 자, 네 번째는 영적인 상태. 자, 첫 번째가 건강하지 못한 것. 그러니까 여인이 부정하다 이 이야기한 것은 더럽거나 저주에 걸린 것이 아니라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부정한 상태였죠. 정결하게 나가려면 몸이 다 회복했을 때 정결하다. 그런 건강하지 못한 부분들도 이야기를 하죠. 두 번째, 질병의 저주, 나병에 걸렸을 때 부정하다. 이제 공동체의 청결, 의복이나 가옥의 상태. 네 번째, 영적인 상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유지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항상 읽다가 포기하게 되는데 이렇게 성담바로 성경을 만들어 나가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게 되면서 여러분 레위기에 푹 빠지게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